선생님이 이거 사왔어. 이게 뭐야?
팝이. 팝이.
<laughs> 이거 왜 사왔게?
피아노 연습하라고.
피아노 연습하라고?
손가락 연습하라고.
땡! 틀렸어.
손가락 연습하라고.
뭐 하라고? 그렇지. 하루에 매일매일 와가지고 이 한 마리를 다 손가락을 이렇게 연습을 해야 돼. 근데 어떤 손가락을 연습해야 돼? 봐봐.
오른손.
손을 쫙 펴봐. 어느 손가락이 제일 짧아?
여기요.
그치? 엄지손가락이 제일 짧지? 그러면 엄지손가락을 제일 구부려야 돼. 그 다음에는 누가 짧을까?
여기요.
2번, 2등.
여기요. 이거 여기요.
그렇지. 얘 두 개를 어떻게 해야 돼요? 이렇게 바닥으로 탁 세우면 안 되고. 그렇지. 두 개만 하고 찍어봐봐. 옳지. 근데 꼬부리면 그렇지. 어우 잘했어 민재. 또 누구 잘하나 보자. 한 네 칸 정도 떼어서 이렇게.
잠깐만. 일단 못하겠어 나.
옳지. 이렇게 연습을 해야 돼.
네.
어 잘했어. 이렇게 매일매일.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누가 짧아? 두 번째 검지.
여기요.
검지는 조금만 더 구부려줘. 알았죠? 그래서 여기다가 손가락을 다 하면 뒤집어서 자, 요 손가락 이렇게 봐. 뻥. 요거 두 개는 항상 같이. 엄지하고 새끼는 뻥. 이렇게 연습 매일매일 해야 돼.
네.
알았어, 몰랐어. 여기 선생님 봐봐. 알았어, 몰랐어.
알았어요.
알았어, 몰랐어.
하지 마.
알았지? 싸우지 말고.
나 마스크 못 껴서.
요거 다 한 다음에 저기 소독 티슈로 손 닦고.
예.
알았지?
근데 왜 닦아요?
끝. 이거 여러 사람이 만져서 안 되니까. 손 닦고 그러고 하는 거야.
손 나왔어. 물놀이 해주세요.
알았어, 알았어. 이거 하루에 한 판씩 다 하는 거야.
물놀이.
얘 말고 또 있어.
물놀이.
토끼도 있어.
네 알아요. 얘가 토끼잖아요.
두 개나 있어. 음.
이게 토끼야? 피카츄인데 왜 토끼래?
끝. 여기 있네, 토끼, 토끼.
피카츄인데 피카츄.
토끼.
피카츄잖아.
아, 이거 피카츄야?
피카츄.
얘는 뭐야, 그럼? 짠.
토끼요. 토끼.
토토로 토토로.
우와. 이거 매일매일 해야 되는 거야. 알았어요.
네.
음.
야 피카츄라고 한다. 선생님 난.